맛있게들 먹어.
집에서 봤어. 차와 하얼빈 사이 수진이.
야, 좋아. 여기까지만 찍으면 돼, 이제. 다들 재밌다고 하더라.
재밌어.
심사숙고해서 계속 매일매일 같이 고민해서 지금 아껴둔 이 마음을
할 수 있구나.
있을까? 미래 여자친구가 있을까? 반갑다.
그러면 미래의 남편에게 한마디.
와! <laughs> 여기 옆에 있는 거 아니야?
누가 될지도 모르는 미래 남편.
<laughs> 아니지, 아니지. 수진아, 그거 아니야.
누가 될지도 모르는 미래 남편에게 한마디. 항상 행복하게 살아요.
반갑습니다. 당신의 감성을 밝혀줄 명영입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이 적금을 탔는데요. 술자리에서 다음 달 이제 적금 탔으니까 내 양갈비 산다! 가자! 했다가 지금 사러 가는 길입니다. 영등포의 초맛집 태인 양갈비로 함께 들어가시죠! 아, 다시 뛰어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지연이 거.
지금 먹으면 안 돼?
같이 먹을까?
같이 먹어.
<laughs> 안 돼, 안 돼.
아니, 지금 많이 먹고 양갈비 좀 적게 먹으라고. <laughs> 괜찮아. 1차로는 양갈비 먹고 <laughs> 2차는 연어에 장어. 아, 뭐야, 엠빵이다. <laughs>
색깔 있는 거.
너무 맛있어.
우리 유튜버.
아, 감사합니다. 유튜버 꿈나무. 잘 먹겠습니다.
내일 모레 손 떨리면 또 와야 돼.
와, 존나 맛있다, 진짜. 와.
근데 또 다른 친구가 있어. 근데 김자랑 친해져가지고 나를 소개해주고 난 좀 같이 골프 좀 치다가
어디에 봐?
와, 완전 맛있어.
어디에 반했어?
남자 먼저 얘기해야지.
<laughs> 아, 나 참 진짜 양고기 맛 떨어지네. 아, 나 진짜. 아, 정말. 아, 좋아. 근데 좋아. 부러워서 그래. 된장. <laughs> 아.
너무 오글거려.
왜? 아, 좋잖아. 왜? 얼마나 기억에 남고 좋은데.
그래. 그래.
이렇게 자꾸 계속 의식하고 있어. 혼자 세뇌시키고 있어, 나한테. 아, 이거는 재밌는 거야. <laughs> 의식하면 안 돼.
아메리칸 TV인가 봐.
<laughs>
<laughs> 연예인인가 봐.
혼자.
아, 그런 것도 약간 의식하겠다.
아. 네. 의식하는데 최대한 의식 안 한 것처럼 이제 막 계속.
진짜 민망할 것 같아요.
혼자서는 사실 거의 힘들지. 혼자서는 너무.
근데 혼자서 잘할 것 같지 않아?
근데 연습하면 하면 될 것 같. 아니 근데 사실 구독자 수만 많아지면은 괜찮지.
그러면은 진짜
두렵지 않지.
팔로우 안 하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라고.
아니, 구독, 좋아요 안 하면 널 차버릴 거야.
잘 만들어졌어.
나 찍으려면 이렇게.
아, 사장님. <laughs> 역시 사장님, 역시 쿨하셔. 사장님 쿨하시기로 유명하세요.
혜주야, 인터뷰, 인터뷰.
미래의, 뭐 숟가락이 없네. 미래의 여자친구한테 할 말.
여자친구 미래 여자친구가 듣고 있네. <laughs> 아, 항상 준비되어 있단다.
뭐가요? 뭐가 준비되어 있나요?
아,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어. 뭐, 그냥 몸만 와. 아, 뭐래, 몸만 와. 이상했어. 야, 잠깐만 다시 하자.
다시. 다시.
아, 진짜. 심사숙고해서 계속 매일매일 같이 고민해서 지금 아껴둔 이 마음을. 아, 왜? 그럴 수.
감동, 감동.
아, 진짜. 그래서 정말 이 아껴둔 마음을 이렇게 만난 사람 있으면 이제 준 거니까, 드린 거니까, 우리 같이 이쁜 사랑 이어갔으면 좋겠다, 뭐 이제 그런 거죠.
아껴둔 이 마음. 발산을 할 수 있구나. <laughs>
어, 내가 말해놓고.
그럼 어려워 이런 거.
그러면 이제 도희?
뭐야? 미래의 여자친구?
미래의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갑자기?
미래의 여자친구에 대해 한마디 해주시죠.
있을까? 미래의 여자친구가 있을까?
태어났을 수도 있어, 이제.
태어났어? 태어났으면 해야지.
성모병원에.
해야지 그럼 해야지.
성모병원에 누워있어.
지금
응애, 응애.
반갑다.
그때 나이 도미노 쉰이잖아, 쉰.
<laughs> 다들 도둑놈이라고 하지만 내 마음은 그렇지 않아.
여자의 마음을 훔친 거는 도둑입니다. 알아두십시오. 그러면 미래의 남편에게 한마디.
와! 아, 여기 옆에 있는 거 아니야?
누가 될지도 모르는 미래 남편.
<laughs>
아니지, 아니지, 수진아 그거 아니야.
누가 될지도 모르는 미래 남편에게 한마디요.
항상 행복하게 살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보여줘야 됐어. <laughs> 아, 좋아. 그러고 나이스 나이스 아주. 친절하신 사장님.
우리 월드 베스트야.
진짜 레알 인정. 진짜 이거는 뚜둔 뚠 뚠.
많이 먹었어. 이거 오빠 카드.
아!
카드를 여기다 맡겨놓으세요.
과연 타단 탄 타단. 나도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잘 먹었습니다.
고마워요.
아!